변호사 선임, 아직도 비싼 돈 내고 시작하세요? 여기 변호사 선임하면 상담료 십일만 원을 백 퍼센트 빼주고 형사사건 성공보수는 영 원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법률사무소 아신인데요. 저희는 무턱대고 선임해서 착수금만 날리는 일을 만들지 않습니다. 변호사가 필요한 수많은 사건들, 특히 형사사건은 성공보수를 아예 받지 않고 상담료 역시 선임하시면 전액 공제해드리니 결국 무료 상담인 셈이죠. 이천구 년부터 법조 경력을 시작한 고보경 변호사는 사법연수원 출신으로 이천십사 년 대형 로펌에서 독립해 지금까지 단 한 건의 민원도 없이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경력만 오래된 것이 아니라 의뢰인을 속이지 않고 진심으로 대했다는 증거입니다. 저희는 이중으로 비용을 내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일반 상담료 십일만 원도 사건을 맡기시면 선임료에서 그대로 빼드립니다. 민사소송의 경우 본인이 직접 출석하시면 선임료를 대폭 낮춰드릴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비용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가능합니다. 소송에서 이기면 상대방에게 청구하는 변호사 비용까지 확실하게 챙겨드리죠. 경찰 조사 단계에서도 그냥 따라가서 옆에 앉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의뢰인과 함께 시나리오를 구성하고 철저히 대비해서 방어를 정말 잘하는 곳으로 입소문이 자자합니다. 방어를 잘한다는 건 당연히 공격도 잘한다는 뜻이겠죠. 요즘은 모든 사건 처리가 전자화되어 전국 어디서든 사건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메일이나 전화 상담만으로도 충분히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어요. 법률사무소 아신은 의뢰인에게 지금보다 더 나은 희망을 보여드리기 위해 절대 의뢰인을 속이지 않고 최선을 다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아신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